부처님이 알려주신 업장 소멸의 길. 과거의 업은 지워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바른 길을 걷는다면 그 업은 너를 해치지 못한다. 우리는 살아오며 수많은 업을 지었습니다. 알게 모르게 지은 잘못도 있지요. 그러나, 후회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바르게 하고 바른 길을 걷는 것이 업을 녹이는 첫 걸음입니다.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의 선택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의 길을 바르게 하세요. 그 순간 업은 당신을 해치지 못합니다.